이제 선아 씨 등장했어요.
하민아, 일어났죠? 오, 이쁜데? 이리 와.
손주야?
제발 뭐라고 부를까?
나한테도 와. 일로 와. 나한테도 와. 아니, 누나한테 오라니까, 하빈이.
아니.
누나한테 오라니까.
누나?
누나? 선아 씨가 애가 또 있어요?
아니, 둘째 낳고 헤어진 거 아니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엄마가 더 좋지.
누나한테 와.
아니.
A 해줄게.
이 아이는 올해 2살이 된 제 막내 아들 하빈이이고 첫째 남편과 이혼 후 제가 재혼하여 낳은 아이입니다.
아, 재혼을 했었구나.
아유, 이게, 아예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저 딸이 또 애를 낳았으면 거의 국내 최연소 할머니예요.
다행이다. 아우, 놀래. 아우, 참.
근데 설마 설마 그 남사친이랑 재혼한 거 아니죠?
설마. 설마 설마.
제가 재혼을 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 남편과 남사친 문제로 갈등이 있었는데 남편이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첫째 남편과 헤어지고 혼자 아이들 키우기가 힘들어서 막내 이모 집을 가게 됐는데 그때 이모 친구분을 알게 돼서 밥도 먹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가 아이가 생겨서 재혼을 하게 됐어요.
이모 친구분이면 나이 차이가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재혼한 남편과는 15살 차이가 나요.
15살 차이가 나요? 지금 재혼한 남편이? 이모 친구니까.
근데 진짜 스펙타클하게 사네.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 중학생이랑 사귀어가지고 애 낳고 이번엔 이모 친구랑 애 낳고.
근데 약간 이해는 된다. 연하하고 만났다가 너무 상처가 커서 오히려 좀 아빠 같은 좀 든든한 어른 같은 남자를 만나고 싶었나 보다.
아니 그러니까 너무 극과 극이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사람이 중간이 없네.
하여튼 스펙타클하게 사시네 우리 선아 씨 아주.
그럼 야옹이 어딨어?
큰애랑은 15살 차이 나는 거네.
오, 벌레 어딨어, 벌레.
그래서 누나가 엄마처럼 이렇게 키우는구나.
오. 태빈이 나왔으니까 애들 좀 깨워줘.
애들?
뭐 애들이요? 또 있어요?
아빠가 혹시 데려온 애들
재혼 가정이니까. 아.
이 아이는 제 아들 효빈이이고 재혼하고 낳은 아이입니다.
둘을 낳았어 또? 아, 대단하네.
와.
왜냐면 엄마가 아직도 젊고 어리니까. 예. 45에 저도 낳는데 뭐, 예.
재혼해서 이제 아들 둘을 낳았구나.
3남 1녀네 그러니까.
다복하다, 다복해.
효빈아, 이제 눈 뜰 수 있겠어? 어디 갈 건데? 어디 가긴 어린이집 가야지. 어린이집 가야지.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이잖아. 엄마 왔다. 엄마한테 물어봐.
효빈아, 일어나. 가자. 응.
오늘 집에서 공부하면 안 돼?
아, 집에서 공부하면 안 돼.
5살이 뭐 집에서 공부할 게 뭐가 있어요?
가기 싫단 얘기지.
일어나자. 하나, 둘, 셋, 우짜짜. 하나, 둘, 셋, 우짜짜.
이야, 또 누나 얘기할 때는 안 듣다가 엄마 딱 나오니까.
씻고 와, 효빈이. 와. 은민아.
누구 또 있는 거?
또 있어?
또 있네.
씻어. 효빈이 나왔어. 응, 씻어.
아니 무슨 줄줄 사탕도 계속 나와.
일어나세요. 그렇지. 쭉쭉쭉쭉쭉쭉. 그렇지, 그렇지. 이 아이는 은빈이고요. 은빈이도 재혼한 남편 사이에서 낳은 아이예요.
와.
딸.
대박.
오남매구나. 아.
아.
뭐야.
나 지금 녹화하다 처음 일어났어요.
요즘에 애를 안 낳으려고 하는데.
야, 일단 박수 한번 줘야 되겠다. 야, 나라를 위해서 큰일은 했어요.
진짜 어떤 의미로는 애국자야, 애국자.
어떤 의미로는 애국자네. 응.
아우, 집이 그냥 시끌시끌하겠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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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안 창피해. 괜찮아. 자.
왜 이래요?
아니고 나
설마요.
빨리 봐, 빨리 봐.
설마요.
아니, 남편이겠지. 재혼하고 이제 같이 산 남편.
느낌이 학생인데.
아빠가 또 늦게 들어왔나 보지.
애다, 아이네.
머리가 기네. 딸이다.
지금 자고 있는 저 아이는 올해 11살이 된 제 딸 혜빈이고요. 재혼한 남편 사이에서 낳은 아이예요.
아니, 아니 딸이 코를 저렇게 고는 거야?
6명이에요? 어?
이야, 대단한.
3남 3녀.
와.
어? 그것도 몰라요.
야, 에이, 에이, 설마.
또 이러다가 또 어디서 태어나올 때 알아.
아유, 지금 무슨, 예, 뭐 이렇게
애가 지금 넷인데? 넷인데?
또 있어? 설마.
저희 아이들은 첫째 딸 은혜, 둘째 아들 태빈, 셋째 딸 혜빈이, 넷째 딸 은빈이, 다섯째 아들 효빈이, 여섯째 아들 하빈이, 이렇게 6남매예요. 제가 혼자 지내다 보니 외로워서 나처럼 외롭지 말아야지 첫째 낳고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만들어 준 거긴 하지만 좀 많이 낳게 됐어요.
6남매야?
바빴겠다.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니 그래도 뭐 저출산 시대에 진짜 대단한 일입니다 이거는 진짜.
아니, 능력만 되면.
대단한 애국을 한 거야.
근데 재혼했는데 스튜디오는 왜 남편 안 나왔을까? 왜 안 나왔어요?
아.